트롯 잭슨 박진! 자, 우리 조승현 대표님 입장하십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축하합니다. 한 번 더 축하합니다. 자, 샴페인! 아이고, 아이고, 남자가 힘이 없어. 생긴 건 병강새처럼 생겼는데. 오늘 중으로 해. 천천히 괜찮아. 그래도 따야지. 자, 여러분 함성! 아, 잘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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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아이고, 야, 어허. 연습 많이 하셨어요. 어머나. 후! 아랑고고장구 독산지부 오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조승현입니다. 우리 임금선 지부장님 정말 좋은 분이죠? 네. 정말 열정과 에너지 그리고 공손, 예의, 인성, 매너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을 만큼의 너무 훌륭하시고 좋은 분이에요. 제가 보면서도 항상 감복, 탄복 그리고 감동을 하는 분이거든요. 이런 분이 또 아랑고고장구 네임을 달고 같이 함께 한다는 게 저한테도 더할 나위 없이 영광입니다. 독산지부 회원분들 앞으로도 이 모습, 어제와 같은 그 모습 그대로 유지하면서 우리 임금선 지부장님과 함께 행복한 나날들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임금선 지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영광스러운 오픈식을 할 수 있도록 정말 물심양면으로 아끼지 않으시고 지원해 주신 우리 조승현 대표님께 먼저 깊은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우리가 신생이다 보니까 뭐 그렇게 멋지게 잘하지 못해도 제가 볼 때는 우리 회원님들이 제일 잘하십니다. 제가 볼 때는 우리 회원님들이 제일 멋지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표님께서 여러분께서 사랑 주지 않았다면 제가 어찌 이런 기쁨 있겠습니까? 덕분에 저도 행복합니다.
김광선님이가 박수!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독산지부 화이팅!
친구한테 전화 왔어. 세상 꺼져라 한숨 쉬면서 돈 있냐고 급하다고 기어서라도 돈 좀 빚지라고. 있는 토끼에 있는 토끼에 발등
모르나 봐, 모르나 봐, 정말로 모르시나 봐. 빨간 매니큐어 바른 이유, 매니큐어 바른 이유. 자, 여러분 응원의 박수! 음악을 올려라! 독산지부의 음악을 올려라! 멋있다! 박진! 자, 미스터 트롯 MBN 쇼핑나이트 아침마당 출연했던 트롯 잭슨 박진!
박진!